안녕하세요, 호몽입니다. 오늘은 평일이에요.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충주에 있는 목계솔밭 캠핑장입니다. 어, 사월 일일부터 유료 개장을 한다는데 그동안 한 일 년간 가까이 공사를 했죠. 충주시에서 발표하기로는 칠십칠억 정도를 들여서 아주 깨끗하게 단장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까지 무료로 오픈을 하는데 저희들이 운이 좋게 마지막 날 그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목계솔밭에 가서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출발했는데 구리 아이씨 지난 시점에서 차가 너무 막히네요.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지- 아, 더워서, 더워서 숨 넘어갈 것 같아.
<laughs> 예, 완전 여름이에요.
아이고, 참.
반갑습니다.
이 사장 덕분에 이런 데도 다 보고.
예, 이거 이렇게 걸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칸이 다 A 난이야?
예, 여기가 대형 캠핑카 들어오는 자리에요. 테, 저기 테이블 세팅해도 될 것 같은데, 가운데다가.
실례, 나.
쉰다고?
어, 일 시키지 마.
쉬세요.
타프도 아직 제대로 안 쳐졌구만. 뭘 자꾸 시켜, 나를.
타프 이제 다 쳤는데? 대한민국에서 일 등 타프 친 것 같아. 십칠 일은 충주시민, 이십 일은 일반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
그게 남는 자리는 이제 그 다음 일반 시민 하는데.
좀 아니야, 저 어른들 배를 찍어야 돼, 이렇게.
애기, 애기들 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예전에 아무튼 진짜 공간이 넓잖아요. 구석구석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텐트 전시장이었어요. 여기 오면은 많은 것을 구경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요새 텐트 추세가 어떤지, 캠핑카 추세가 어떤지, 사람들은 그렇죠.
그거 보려면 여기로 와야겠다.
여기로 왔었어요. 우리는 예, 예, 예.
텐트를 골고루 다 볼 수 있는 곳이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왔었죠. 여주 고구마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이 고구마 진짜,
음, 원래 여주 고구마 유명한데.
그러네.
어, 여주 고구마도 이런 고구마가 진짜 별로 안 보이는데, 고구마 박사가 이거 고른 거예요.
음, 고구마. <laughs> 형님 연세에 어쨌든 저보다 열 살 많으신데 이렇게 다리 튼튼하게 유지하시면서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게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주변에.
그래요.
음,
우리 부부가 자주 하는 소리가 우리 다리 튼튼할 때 자주 다니자.
맞아요.
맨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형님이 건강하게 뭐 사진도 찍고 이렇게 유지하셔서 그런 거지. 사실은 내 주변에 보면은 이미 내, 내 친구들도 다리 다 망가진 친구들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기약을 해. 좀 더 튼튼할 때 많이 돌아다녀야지. 저 나름대로 형님 인기 스타가 돼가 제주도 가도 기다리는 여인네가 있습니다.
근데,
아,
어떤 여인 내가 있어 고개 살려 살려 흔들어.
아니,
좋겠다. 어?
좋아. 정말.
좋겠어.
모르는 게 뭐야 도대체? 아, 나는 모르는 게,
이 양반이 그래, 우리 신양반이.
아,
하여튼 하여튼 이 머리 작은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제가 이제 그것을 할 수 있는, 저도 좀 형님 앞이니까 자랑 좀 할게. 관심사가 많다 보니까 육십 살 동안 한 게 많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야기거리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나는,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독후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면은 그냥 우리가 쓰는 용어하고 엄청 틀린 게 못 알아듣는 게 많아.
음.
대부분이 다 그래. 근데 이 사장은 싹 다 알아, 그걸. 하여튼
제가 이제 책은, 이번 책은 나는 시니어 인플루언서라는 책을 썼지만 두 번째 책은 생활 속의 인공지능.
음.
형수님도 이미, 형님도 이미 인공지능을 쓰고 계신데 어떤 게 인공지능인지 모르고 있는데 그런 것을 좀 더 편리하게 쓰는 가이드 하는 책을 하나 내가 싶어요. 앞에는 시니어 인플루언서 붙이고.
스마트폰 나왔을 때 바꾸기는 바꿨어. 이게 앱 같은 거 뭐 이런 거 쓸 줄을 모르니까 그냥 맨날 몇 번 그 매장에 가갖고 이거 모른다고 가르쳐달라고, 모른다고 가르쳐달라고.
그렇죠. 처음에는 낯설죠. 제가 처음 형님한테 만났을 때 두 번째구나 비밀의 정원에서 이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형님, 제가 아이티 쪽을 좀 잘 압니다. 그래서 혹시 휴대폰을 쓰거나 컴퓨터를 쓰다 모르는 거 있으면 그냥 애들 괴롭히지 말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렇게 이야기한 적 있지.
예, 예.
근데 지금도 뭐 보면 뭐 업무 보려다 보면 모르는 게 많아 사실은.
그렇죠. 그러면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되지.
근데 많아 그거 전화상으로 해갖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내가 뭐, 내가 알아들어야 되는데 이 말이 너무해요.
아니, 일산으로 이사 오시지 왜 세종시로 이사 가셨대?
음. <laughs>
아니
아니 이 양반도 잘한다고 하는데 이제 점점 이게 단위가 자꾸 높아지니까.
<laughs>
젊었으면 이제 한번 되든 안 되든 도전도 해볼 텐데 이제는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냥 밥이나 축내다가 죽어야지.
아, 왜 그러세요?
그 절하고
어쨌든 간에 뭐 형님 살아오시면서 그렇게 살아오신 것도 중요한데 이제 앞으로 미래로 말하면 형님은 제 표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형님이 건강하게 오랫동안 여행을 하셔야지 나도 형님만큼 저렇게 오래 여행을 할 수 있구나. 내가 바라보는 모습이 있으니까 두 분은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말씀이라도 너무 감사하네.
예.
<laughs> 아니 여행 다니다가 만난 사람 중에서 제일 통화도 많이 하고
그럴 때가 있어.
예.
제일 가까이 다가오셔갖고.
저도 사람인데 안 만나고 싶은 사람한테 전화를 왜 해요?
아, 아, 그러니까 저는 항상 기분 좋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는
목소리, 벌써 목소리 이렇게 전화기 바깥으로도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그렇게 이제 나도 생각해 주는 거 알고 있으니까는
들리거든요. 그러면은
예.
나도 그래서 하고 당신 너무 고맙고 그렇지. 그냥 그냥 뭐 내가
아이고, 별 말씀을. 저는 그냥, 그냥 형님이 좋아요. 형수가 좋고.
그냥 근데
예, 아니 그냥 편안하게 대해주시는 게 부담 없고 좋아요.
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데
저 우리.
그 뭐 형님이 나한테 뭘 해줘. 아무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뭐 얻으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그냥 저하고 같이 대화해 주시고. 아까 근데 그거는 있어요.
아 이게
형님이 오랫동안 여행을 다니셔야 돼.
예.
그 건강하게. 그 제가 아까 형님은 제 앞에서 가시는 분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컨셉이 제 유튜브 제목이 시니어 인플루언서 호몽이지 않습니까? 시니어지 않습니까? 저도 물리적으로 육십이 넘었기 때문에 나이 많은 사람인데 이렇게 형님하고 같이 만나서 대화를 하고, 어? 열 살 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대화, 이런 컨셉으로 다른 사람한테 뭔가의 영향력을 미치는 게 내 채널의 컨셉이에요.
화장실이 어디 있지? 화장실.
저기 보이네요, 지금.
그 화장실 돈 갖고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커피 냄새 죽인다.
음.
음. 그래 우리는 어, 아직은 컨셉이 안 잡혔는데 좀 싸우는 컨셉으로 가려고, 아웅다웅 컨셉으로 가려고.
아니, 이제 그거, 이제 그거, 아, 그거?
아니야? <laughs>
아니면 인기 있으려면은, 이 좀 뭐, 좀, 약간 홀딱 벗고 이렇게 해야 더 인기 있더만 보니까.
우리 이 몸매에 벗어봐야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또, 또 이, 그 조회수가 많으려면 어떻게 알아?
유튜브 하나 중에 보니까 부부가 노는데 그 부인이, 부인이 완전 그런 컨셉이야.
음, 음, 야사시하게.
<laughs> 그냥 이렇게 완,
어, 그러면 이제 자기가 살 좀 더 빼가 좀 맨날 비키니 입고 나오면 되겠다.
완전 스키니진 아래위로 입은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요, 요, 요렇게. 이게요, 절, 젊고 여자가 있으면 무조건 구독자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나이 먹고 남자가 돼서 안 돼요. <laughs> 아, 우리 한번 캠핑장 가다 방전이, 자다가 방전이 돼가지고 다행히 캠핑장이었어요.
어.
그 자다 일나 충전한다고. <laughs>
아니, 그게 배터리를 다 쓴 줄 모르고 이게 충전이 돼.
짧은 거리만 왔다 갔다 하면 완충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게이지가 완충이 된 것처럼 나와가지고 완충됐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맞아. 예.
형님 무슨 팔, 내가 이백사십 달고 다니면서도 아무 걱정 안 하는데 팔백사십 들고 다니면서 그런 걱정을 하십니까 지금?
동해에서 태백 왔다 갈 때는 그냥 그 무궁화 탔는데, 아, 그 터널이 엄청 긴 거 하나 있더만.
예. 어.
아니, 터널을 지나가는데, 무궁화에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나올 생각을 안 해.
끝이 안 나와요? <laughs>
그래갖고 하도 멀어갖고 나중에 갔다 되돌아오면서는 왕복을 끊었거든.
예.
차를 그 동해에 어차피 있으니까 왕복을 물으니까는 십육 점 삼 킬로미터래.
예. 와, 진짜 길다.
터널이.
<laughs>
아니, 들어갈, 나올 생각을 안 해, 이게.
태백 쪽이에요?
태백에. 아니, 그, 왜냐면은, 어, 도계에서 태백 사이.
어. 아, 그러니까 옛날 독에 탄강 있고 막 그쪽은.
어, 어.
녹았다 파가 맛있을 거야 지금.
우리는 파김치 다 남았어?
다 맞는 일인가.
<laughs>
긴장했어.
하여튼,
한 번 다 먹고.
자, 내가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당신 쌈 안 먹지?
<laughs>
하나만 먹어봐.
아이,
조그맣게 땄어. 입이 작아가지고.
건배.
잘 살아보세.
행복하세요.
네.
시장님 반찬이라고 너무 맛있다. 고기가 진짜 맛있네. 밥이 너무 맛있다.
밥이 너무 맛있네.
<laughs>
밥 내일까지 먹을 거 있으니까 한 집마다 감자 한 박스씩 다 보내고 나중에 우리가 먹을 게 없어. <laughs> 우리는 사 먹었어.
어, 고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굽는, 굽는 사람도 편하네.
<laughs> 젓갈이 너무 맛있네요.
아까 형수님이 우리하고 이렇게 만남이 기대된다고 하시는데 사실 저희들도 형님 부부들 만나는 게 되게 기대하고 있었어요.
이게 젓갈 많이 넣은 거 안 좋아하거든. 근데 젓갈 많이 안 넣어서 진짜 맛있어. 편하게 음, 많이 들어요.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좋잖아요. <laughs>
맞아. 비타민 C는 진짜 잡티가 많이 안 생겨.
말도 웃겨 죽겠어.
음.
아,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건강하게 잘 먹겠습니다. 아우, 꼬실꼬실하게 맛있.
예, 많이 드세요. 건배.
근데 여보, 의사 선생님한테 절대 안 먹었다 그래야 돼.
<laughs>
이 가정질로 막걸리 절대 안 먹었다고 그래야지.
막걸리 절대. 응, 응, 그래.
괜히 욕설을 말을 왜 해요?
응, 괜히 남은 막걸리는 절대 안 먹었습니다.
어, 그래.
삼십 년을 키워놓으니까 삼십 분 만에 돌아서더라고. 여자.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응? 삼십 년을 키워놓아서 이렇게 저기 되니까 애인,
결혼식 끝나고 싹 떨어져.
시장 나오니까.
애인 생기니까, 응, 엄마는 안 보고 여자만 보고 있어요.
아, 그렇지. 배신감이 컸겠지. 그래도 우리 형님이 내 어, 유튜브 채널에 맨날 들어와가지고 토크쇼도 보시고 이러시잖아.
응.
아니,
아주 그냥 틀어놓고 자.
예.
그거 틀어놓고 잔다니까.
아, 그게 얼마냐?
목소리,
한 시간이 되게 긴 시간이거든, 그게.
목소리 들으면서 잔다니까.
아니, 그러면 생활세 그 뭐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제 이 사장이 하는 그, 아, 질문도 그렇고 답변도 그렇고 뭐 모르는 게 없고, 아, 정말 막 너무 신기해. 아니, 뭘 써놓고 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전혀 없어요.
편집도 안 하지. 내가 볼 때,
이, 형님, 형님 동생이 머리가 진짜 좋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그, 뭐, 이거, 뭘 갈까?
자기야, 그런 거 유튜브 편집하려면 힘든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laughs>
그러면 난 유재석보다 더 대단한 거야, 그러면?
아, 그렇지!
그럼.
아니,
<laughs>
편집하기 힘들다.
아니, 텔레비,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들은,
<laughs>
난 유재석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야.
아니, 텔레비에 보는 사람, 나오는 거는 다 대본에 의해서 말 한마디로 하는
다 잘라야 된다. <laughs>
그렇죠.
거다.
작가가 만들어주는 거죠.
질문도 자연스럽게 하는 것 같지만 그 대본에 다 있는 질문들이야.
예, 예. 메타버스 활동하는 친구들 굉장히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거든요. 제가 거의 고령이에요. 근데 그 젊은 친구들을 엄청나게 많이 사귈 수 있다는 그게 내한테는 재산이에요. 유료화 직전에 마지막 무료로 오픈한 마지막 날 목계솔밭 한 바퀴 좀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랑 형님 부부가 같이 하고 계십니다. A 구역이라고, 여기가 캠핑카 구역이라서 여기는 어, 수도를 쓸 수 있는 구역으로. 예. 저게 이제 뭐 물을 그냥 먹어도 되더라고요. 지금 돌아보는 지역이 A 구역인데 캠핑카 구역입니다. 캠핑카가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구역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에이 삼십육 지나고 있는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런지 비어 있네요. 저기가 C 구역인데 저 다리 위에 소음이 좀 있어 가지고 별로 좋지 않은 구역이라 그러네요. 이게 저번에 블루스타일 형님이 했던 자리야. 씨 구, 십. 처음에 씨 팔로 했다가 어 이게 아닌가 봐 하고 옮긴 자리가 이 자리라 그랬어. 여기는 애견 동반이 안 됩니다. 뭐 화장실도 가깝고 개수대도 가깝고 자리는 편한데 소음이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씨 십오 구역인데 바로 화장실하고 가까워 가지고 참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네요.
이쪽 저쪽은 샤워장이고 가운데는 화장실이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어쨌든 목계솔밭이 거의 일 년간 업그레이드 작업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옛날 노지 캠핑 때 생각하면 너무 깨끗하고 좋네요. 조금 다만 섭섭한 게 어, 앞으로 좀 더워질 건데 나무 그늘이 많이 없어서 그게 좀 섭섭합니다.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나무 그늘이 좀 많이 생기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네요. 여기 목계솔밭이 부채 모양인데 제가 부채 모양의 왼쪽 모서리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화장실 개수대가 많이 있습니다. 음, 이쪽은 어쨌든 C 구역이고 오토캠핑 차 한 대에 텐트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구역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평일이라서 한가하고 좋네요.
그러네.
아, 여기 바베큐 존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바베큐 존입니다. 어, 고기 파티하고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여기 주차장이고 이렇게 바베큐 존 총 몇 개인가요? 일곱 개입니까? 아, 일곱 개. 여기가 우리가 이용하던 화장실이고 A구역. A구역이 목계솔밭에 가장 넓습니다. 캠핑카 구역. 근데 뭐 손님을 초대해서 캠핑카를 놀라면 A구역이 제일 나을 거고, 단독으로 올 때는 B구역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뭐 C구역이 아무래도 경쟁률이 제일 셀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틀은 더 못 있고 하루 더 있다 가야 돼.
A구역이 상당히 넓죠? 이렇게 A구역이 보입니다. 옛날 같으면 이런 지역에서도 텐트가 다 쳤을 건데 이제 사이트를 안 만들어 놔 가지고 <laughs> 여기도 세척장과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아무튼 뭐 크게 이동하지 않고 뭐 몇십 미터만 이동해도 화장실하고 세척장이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우, 저 멀리서 카키색 티피 텐트가 보이는데 역시 캠핑은 멋이죠. 티피 텐트 항상 봐도 멋있는 텐트입니다. 여기가 에이 삼십삼 구역이 저희 구역인데 저희 구역에서 가-, 가장 가까운 세척장, 아, 세척장인데 사람들이 있어서 촬영을 못 하겠네요. 그리고 여기 매점 판매장 있는데 아직은 운영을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많아 정식 오픈되고 하면은 매점하고 판매장인데, 어, 매점은 뭐 편의점처럼 그렇게 파는 것으로 예상되고, 판매장은 아무래도 지역 농산물 같은 것을 팔게 되겠죠. 이쪽이 아까도 소개드린 화장실 샤워장입니다. 저도 만약에 사람이 없으면 화장실 안에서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마침 사람이 없어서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소변기, 어, 대변기, 그 다음에 이쪽이 세면대고요. 장애인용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이게 뭐 사람들이 많아지더라도 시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계속 깨끗하게 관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리 시에서 관리를 잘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소변기라든지 대변기 안에서 한번 열어볼까요? 네. 지금 이렇게 깔끔한데 이런 식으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평소에 사용하면서 집에 있는 화장실처럼 깔끔하게 관리해 주시는 그런 매너를 발휘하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아까 잠시 만나 뵀던 분인데 벌써 개장하기 전에 몇 차례 이렇게 여기를 왔다 가신 분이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답니다. 지금 저렇게 제 모습을 비추고 있는데 고가도로가 연결된 에이 삼십일 번부터 육십삼 번까지 하고 그 다음에 C 자리가 있는 자리인데 조금 소음이 있을 지역이고, 반대편에 에이 삼십 번부터 B 구역, 어, 이런 지역은 좀 조용한, 관리사무소 쪽 입구 쪽은 좀 조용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각자 좀 판단해 가지고 잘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여름 복장인 것 같은데 오늘 날이 더워요. <laughs> 조금만 움직여도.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여름에 찍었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좀 덥습니다. 어, 이쪽은 저희 오늘 제가 초대한 형님 차와 저희 호몽이 차, 그 다음에 가운데 타프를 쳤는데 어, <laughs> 저희 원래 카키색 타프에다가 형님네 타프가 이제 쳐준 곳이 서쪽이라서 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친 상태입니다. 이게 우리가 제일 오래된 겁니다. 우리 캠핑 용품 중에서 처음 사가지고 지금까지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집에서 사용하는
교체가 안 되고 우리 캠핑 초기에 삼 년 전에 사가지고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 거.
잡으러,
빗자기보다도 더 문제들이,
빚쟁이가 왔으면 벌써 왔어야지.
쟁이 잡으러 온 거 아니지?
아니 빗자기보다도 더 문제들이
여자들.
그, 가시네들, 그 옛날에 도봉산에 갔을 때 귤 먹이던 애 걔네들 그러는 거 오는 거 아니야?
여자들이 올까 싶어서 내가 거의 겁나.
어, 귤 가지고 막 그런 애들. 응? 야, 이 오빠가 여기에 있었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찾아올 것 같은데. 아, 진짜 신발 잘.
그게 내 옆에 오라고 그래야.
신발 뭐요?
아, 우리 신랑은 신발을 잘 밟아요.
아.
아,
밟힌 사람이 잘못이지, 뭐 밟은 사람이 잘못이지.
그 왜 그 발을 그 밑에 두세요? 밟히는데.
그러니까는.
<laughs>
아, 관심 가지려고 아주 그냥 신발을 잘 밟아. 나는 초저녁 잠이 많고 이 양반은 야행성이에요.
그럼 형수 벌써 주무셔야 될 시간인데?
아니, 이제 오늘은 뭐 특별한 날이니까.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아이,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은 잘 때가 아니야, 아직.
<laughs>
이거 있어.
일 년에 몇 번씩은 늦게 자지.
<laughs> 일 년에 몇 번씩. 오늘 스페셜 데이다.
이런, 이런 날이 또 언제 있어.
<laughs> 아, 이제 자주 만들면 되지. 자주 만들면 돼.
아주 자주 만들어 봐요.
<laughs>
자주 만들 수 있지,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얼굴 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아, 이제 그만 그런 말씀 하시라니까.
이제 고맙고, 이제 요즘 우리가, 아니,
자주 해달라 그러는 거요.
그래, 맞아. <laughs> 말을 잘,
우리가 지금 세 번째 만나는 건가?
아, 예, 자주 초대하겠습니다.
잘 들어야지, 이해를.
세 번, 세 번째 만나는 게구나.
<laughs>
그래도 사진 전문가도 아닌데 그날 안 잊어먹고 그거 와서 본 거 보면 대단한 거.
이 사람이 메모를 잘 하거든요, 메모를.
예. 이거는 어디 운해를 찍은 겁니까? 산 정상에서 찍은 운해인데.
그 양수리에서 찍은 거.
아, 양수리에서.
음, 이거는 방화, 방화대교.
그럼 어디 다리를 찍으신 거네. 방화대교, 이게
여기 앉아요.
그럼,
방화대교 행주산성 쪽에서 찍은 게 아니고 저쪽에 서강대교나 이쪽에서 찍으신, 아, 난지, 예, 난지도 쪽이나 뭐 그쪽에서 찍으신 거네.
그렇지. 행수, 산성 쪽으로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나는 오히려 이 사진으로 인화하는 것보다도 이게 형님한테는 더 가치로워 보이는데요.
음.
예. 이 중에 한 장이라도 저한테 주실 수 있는 게 있습니까?
가져도 돼.
진짜요?
어.
아, 나는 이게 너무 이렇게 뭐라나 어디서 볼 수 없는 그런 게 돼가지고 어쨌든 저는 이걸 감사히 가져가지고 내 사무실에다 딱 이렇게 진열하고 보여주는 거지.
빛, 비치는 데가 난 오면은 사진같이 볼 수 있어.
우리는 특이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니, 보통 사람들이 이런 걸 구경할 일이 없거든요.
사진을, 사진 작가들도 이 필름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
예. 아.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노크를 하세요.
어, 옷 벗고 있는데 열었으면 그, 큰일 날 뻔했네. 좋은 구경할 뻔했는데.
아이, 그러게 아깝다. 아이,
아침 전경입니다. 어젯밤에 차가 많이 나갔어요. 예. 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이렇게 밤새도록 내린 비로 캠핑장이 전부 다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밤에 선루프를 열어놓고 자가지고 자다가 발이 축축해 가지고 보니 비가 은근히 젖어 있더라고요. 좀 황당했습니다. 뭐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지만은 좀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형님 차 내부입니다. 이렇게
이부자리가 엉망이에요.
조금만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맛배기로.
예.
전기가 팔백사십 암페어가 있어가지고 뭐 모든 걸 전기로 해결하십니다. 냉장고, 압력밥솥, 쿠커, 이런 구석구석 보면은 형님의 아주 세심한 손길이 다 보이는 멋진 곳입니다. 백 퍼센트 자작 캠핑카 업체에서 만든 캠핑카보다는 실용적인 측면에서는 최상입니다. 전자레인지부터 냉장고, 이것도 테이블인데, 아, 뒤가 좀 잠겨 있다. 이거 빼면 테이블이 나옵니다. 식탁이 나옵니다. 아침에 이불을 개야 되는데 밤에 위에 저 선루프 창을 어제 열어놓고 자가지고 여기가 사실 지금 홀딱 젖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불을 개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불을 말리기 위해서 무시동 히터를 켰습니다. 저 끝에 조그만 배기관이 무시동 히터 배기관입니다. 소리가 조금 들리고 있죠? <laughs> 아침부터 진수성찬입니다. 샐러드에다가 장조림, 조금 있으면 또 형수님이 두부하고 누룽지까지 합치하면 이거 아주 또 맛있는 식사가 기대됩니다.
오늘
드디어 누룽지가 도착했습니다. 오, 간장에 이게 두, 아, 간장에 두부가 아니고 두부에 간장이 올라간 모습이 아주 또
국자 있어. 깜짝이도.
간장에, 간장에 두고.
막 군침이 오른데요. 예, 간장에 두부가 올라간 <laughs> 두부에 간장이.
아, 누룽지 너무 맛있겠다.
그러게요. 현미 누룽지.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완전히, 완전히 진, 내가 진수잖아, 진수성찬.
아, <laughs> 맞아요.
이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나야 뭐 정답을, 정답은 딱.
굉장히 맛있어.